BBC는 왜 손흥민-해리케인 조합을 EPL 최근 오 년간 최고 공격 듀오라 평가했나? BBC는 EPL 주간 데이터를 분석했다. 메인 제목에 손흥민과 해리케인이 등장했다. 그럴 수밖에 없다. 손흥민은 무려 네 골, 케인은 사 도움을 했다. 물론 국내 팬들은 불만이 섞일 수 있다. 손흥민이 네 골을 넣었는데 사 도움을 한 케인이 좀 더 많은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있기 때문이다. 조제 무리뉴 감독 역시 그런 뉘앙스로 말했다. 비비씨는 좀 색다른 데이터를 제시했다. 손흥민과 케인의 조합에 대한 얘기다. 그들은 이십일 일 손흥민과 해리케인이 주말의 주인공이었다는 제야의 기사를 보도했다. 여기에서 의미 있는 데이터를 첨부했다. 이천십오 년 이후 공격 조합 중 가장 위력적이라고 했다. 최근 오 년간 이피엘에서 가장 많은 골을 만든 deadliest 듀오라고 극찬했다. 그들은 이십오 골을 합작했다. 이전에는 맨시티의 케빈 데브라이너 아게로 조합이 있었다. 스무 골을 합작했다. 삼 위에도 케인이 들어가 있다. 케인과 에릭센 조합이다. 십구 골을 합작했다. 사 위도 마찬가지다. 케인과 델리 알리 조합이다. 공동 사 위는 제이미 바디와 마레즈 조합으로 총 열여덟 골을 합작했다. 스포츠 전문 데이터 옵타에서 자료를 받았다. 세 골을 모두 같은 선수에게 도움을 받은 사례는 이천삼 년 이후 처음이다. 당시 아스널의 티에리 앙리가 프레디 융베리의 도움을 받아 해트트릭을 기록했다. 이 기록은 상당한 의미를 가진다. 누가 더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덜 받고의 문제가 아니다. 두 선수 모두 대단하다. EPL 역사에 남을 기록이다. 류동혁 기자 이메일 주소. Copyrights 무단 전재 및 재배포 금지.